에스키모인은 화가 나면 무작정 걷는다고 합니다. 아무 말 없이 혼자서 화가 풀릴 때까지 얼음 평원을 걷다가 화가 풀리면 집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걷는 것을 좋아하는 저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녀온 것도 걷는 것이 주는 비움, 그 비움 속에 겸손과 평안을 채우게 되는 비밀과 맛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걷다 보면 내가 보이고 내 안에 비워내야 할 것들이 보이면서 단순함으로 마음과 영혼이 맑아지는 카타르시스를 경험합니다. 걷기를 통해 과거의 선입견을 비워내고 오해를 이해로, 미움을 사랑으로, 교만을 겸손으로 가게 합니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위대한 모든 생각은 걷기로부터 나온다고. 한번 걸어보세요. 정말 기분이 좋아요.